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 년 만에 돌아온 <laughs> 유튜버입니다. 원래는 이게 엄마 보이는데 이거 일단 슬라임이고요. <laughs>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휴게소에서 산 거예요. 너무 느낌 좋습니다. 어? 얘가 같이 논대요. 네, 저번에 놀다가 이상해졌어요. 얘는 빠져야 될 것 같아요. 음, 밉대요. 얘가 밉다가요. 이쪽에 빠져서. 한번 놀아주자. <laughs> 못 놀아주겠네. 이게 그 뭐지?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같은 느낌이 아니고 그냥 클레이 같은 느낌인데 슬라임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딱딱해. 그래서 이건 아니고 저는 이걸 했겠지. 이걸 왜 뿌려요, 사실. 오.